자, 8번. 지금 벡터 함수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면적분이니까 벡터 함수의 면적분 문제를 풀고 있는 거고 F 내적 NDS 요 값을 처리하는 거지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린 곡면으로 제시가 된 상태고 그러면 정의에 따라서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NDS는 한국말로 법선 벡터 dx dy, 근데 얘는 변수가 u랑 v니까 법선 벡터 du dv를 써주는 거야. 근데 이 법선 벡터를 쓰려고 할 때 지금 곡면의 제시 방법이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던져놨기 때문에 곡면의 법선 벡터는 u 방향으로 편미분하고 v 방향으로 편미분한 다음에 du dv를 해주면 된다. 그러면 이 계산이 i, j, k 써놓고 나서 두 번째 행에다가는 u로 편미분, 세 번째 행에다가는 v로 편미분이 들어가는 거라서 1이고 3u제곱이고 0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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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이고 이거 두 벡터 외적해보면 3u제곱 마이너스 1, 0 그리고 du dv인 거지. 자, 그럼 이제 쭉 관계식을 넣어서 요 면적분식을 다시 한번 더 세워보면 f는 z 3 xz 이렇게 주어져 있었고 여기에 내적 3u제곱 마이너스 1, 0에다가 du dv인 상태인 거야. 그러면 이중적분 3z u제곱 마이너스 3 du dv 그리고 uv의 범위는 문제에서 0, 2, 0, 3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0, 2, 0, 3 나머지는 z 자리에만 이 변수를 잘 넣어주면 되는데 z는 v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0부터 3까지, 0부터 2까지 그리고 3u 제곱 v 마이너스 3 du dv다. 그럼 3으로 묶어낸 상태에서 0, 3, 0, 2, u제곱 v, du dv 1은 적분하면 6으로 이렇게 빠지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만 잘 처리했을 때 요 값의 계산이 3분의 8 v를 0부터 3까지 다시 한 번 더 v로 적분이니까 3분의 8에다가 2분의 1 v제곱 9, 그러니까 6, 9니까 3이고 4라서 12. 그러니까 12에다가 6 빼고 3 곱하면 18 이렇게 튀어나온다. 그래서 8번의 답은 3번.